님 정말 너무 너무 뵙고 싶었어요. 그동안 잘 지내셨어요? 당연하죠. 난 내가 누군지 당신이 누군지 너무나 잘 알아요. 나처럼 머리 좋은 애가 그걸 잊겠어요? 살면서 단 하루도 잊어버린 적이 없어요. 그 끔찍했던 기억을 내가 어떻게 잊겠어요? 안 그래요? <laughs> 그럼요. 나야말로 정말 오랫동안 당신을 찾아다녔거든요. 근데 박사님 찾는 게참 쉽지가 않더라고요. 그래서 방법을 바꾸기로 했어요. 음, 약간의 위험 부담이 있기는 했지만 내겐 남은 시간이 얼마 없었거든. <laughs> 맞아요, 딩동댕. 당신이 날 찾아오게 한 거야. 박사님이 이렇게 만드셨다면서요. 혹시라도 이대로 죽게 될까봐 내가 얼마나 걱정했는지 알아요? 그래서 나 죽을 거면 당신들 싹다 휘려갈 거야.